네, 안녕하세요. 당구를 좋아하는 당구왕 김빠따입니다. 오늘 보시게 될 영상은 게임에서 자주 뜨는 배치이지만 항상 실수가 발생하는 세워치기에 대한 영상입니다. 기준이 없으시다면 꼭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될 테니 끝까지 시청하세요. 그럼 함께 보시죠. 자, 게임에서 이런 배치가 나온다면 보통 초이스를 어떻게 하시나요? 뒤돌려치기도 가능하고 비껴치기도 가능하고 앞돌리기 짧게도 김빠따식 횡단도 가능하고 세워치기도 가능하죠. 하지만 저는 세워치기가 보기에도 치기에도 가장 편합니다. 세워치기에 대한 기준이 잡혀있기 때문이죠. 그 기준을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내공과 일적구의 기울기를 봐야 합니다. 내공의 중심과 일적구의 중심을 가상의 선으로 이어볼 때 혹은 Q로 대략 이어볼 때 이렇게 있으면 기울기가 1이고 이렇게 위치하면 기울기가 2, 그리고 이렇게 있으면 기울기가 3, 이렇게 있으면 기울기 4입니다.
세워치기는 이 기울기가 가장 중요하니 연습을 통해서 기울기를 계산하는 혹은 최대한 비슷하게 기울기를 보는 감각도 키우셔야 합니다. 자, 그럼 기울기를 이용해서 어떻게 칠까요? 항상 세워치기의 기준 두께는 절반이라고 우선 생각하세요. 그리고 단쿠션의 3쿠션 도착 지점의 값은 코너가 4, 그 한 칸 위에 있는 포인트가 3, 단쿠션 중앙 포인트는 2, 가장 위에 있는 포인트는 1이라고 알아두세요. 그리고 각 숫자의 의미는 기울기가 해당 숫자와 같으면 그 지점으로 도착한다는 뜻입니다. 즉 기울기가 4칸일 때 12시 2에서 3팁으로 절반 두께를 치면 코너 쪽으로 도착하고, 기울기가 3칸일 때 12시 2에서 3팁으로 절반 두께를 치면 3지점으로 도착. 기울기가 2칸일 때도 12시 2에서 3팁으로 치면 2지점으로 도착. 기울기가 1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다 배우셨습니다. 몇 가지 배치를 이용해서 쳐볼까요? 첫 번째 배치입니다. 내공과 일적구의 기울기는 대략 2칸 정도. 도착해야 하는 포인트도 단축 중앙지점이 2포인트. 그럼 기준 라인과 같네요. 무회전 상단으로 절반 두께를 치면 득점. 두 번째 배치입니다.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는 3칸. 도착 지점도 3포인트. 무회전 상단으로 절반 두께.
세 번째 배치입니다. 내공과 일적구의 기울기는 한 칸, 도착 지점도 1포인트. 그럼 기준 라인이죠? 12시 2에서 3팁으로 절반 두께를 치면 득점. 네 번째 배치입니다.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는 3.5 정도. 득점할 수 있는 3쿠션 지점도 4와 3지점 사이죠. 그럼 3.5라고 생각하고 절반 두께를 무회전 상단으로. 다섯 번째 배치입니다. 내공과 일적구의 기울기는 2.5칸 정도. 3쿠션 도착 지점도 3과 2 사이 정도 되네요. 그럼 절반 두께를 12시 2에서 3팁으로 치면 득점. 여섯 번째 배치입니다. 기울기를 보니 1.5칸 정도 되고 3쿠션 지점도 1.5포인트 정도 되네요. 이제 무조건 칠 수 있으시겠죠? 무회전 상단과 절반 두께. 자, 이제 여러분은 세워치기를 마스터하셨습니다. 하지만 절대 아닙니다. 제가 세워치기 형태의 배치를 치면서 일적구의 위치가 단축 중앙 포인트 근처에 있으면 확률이 높았지만 일적구의 위치가 중앙 포인트보다 높게 있을 때는 자꾸 길어졌습니다. 이렇게요. 수구와 일적구의 기울기는 3칸인데 그럼 3쿠션 지점이 3포인트 부근으로 도착해야 하지만 일적구의 위치가 단쿠션 1포인트보다 높거나 근처에 있을 때는 길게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1적구의 위치가 1포인트보다 높게 있을 경우에는 기울기 값에 플러스 1을 해서 계산합니다. 만약 여러분들도 쳐보셨을 때 저와 같이 길어지는 형태로 자꾸 빠진다면 기울기 값에 플러스 1을 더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두께를 두껍게 치는 방법도 있겠지만 기울기 값에 플러스 1을 더한 것보다 두께 미스가 많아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전을 주고 혹은 역회전을 주는 방법도 있으니 시타 장면들을 보시죠. 첫 번째 배치입니다. 수구와 1적구의 기울기는 2칸이죠. 그럼 원래 도착 지점은 2포인트인 여기로 도착하고 1포인트가 길게 도착해야 하죠. 그럼 두께는 절반 두께 그대로 치시고 역회전 one tip을 주시고 치면 됩니다. 한시 2에서 3팁이 되겠네요. 두 번째 배치입니다. 수구와 1적구의 기울기는 2칸. 코너를 돌면 득점하겠네요. 하지만 원래 도착 지점보다 2포인트 길게 도착해야 하죠. 그럼 역회전 2팁, 즉 2시 2에서 3팁과 두께는 절반 두께. 세 번째 배치입니다. 내공과 1적구의 기울기는 3칸이죠. 코너를 돌면 득점이고 원래 지점보다 1포인트 길게 도착해야 하니 역회전 one tip을 주면 되겠죠? 절대 아닙니다. 개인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1적구의 위치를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단축 중앙 포인트보다 1포인트 위에 있죠? 제가 아까 1적구의 위치가 단축 1포인트 혹은 그 위에 위치하면 1포인트가 길게 도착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럼 이 배치는 자동으로 1포인트가 길어지니 무회전 상단과 절반 두께로 공략하면 기울기 3에 1적구의 위치값 플러스 1을 해서 4지점으로 도착합니다. 즉 코너로 도착하는 거죠.
마지막 배치입니다. 수구와 1적구의 기울기는 3, 1적구의 위치값 플러스 1, 총 4, 즉 코너로 도착하죠. 1포인트가 짧게 가야 하니 이럴 땐 재회전 one tip을 주고 절반 두께를 쳐야 이렇게 3지점으로 도착해서 득점이 됩니다. 자, 오늘은 세워치기에 대한 기준을 설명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어려우셨나요? 아니면 쉽게 느껴지시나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꼭 한두 번이라도 쳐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에버도 오르고 게임비도 덜 내죠. 그리고 오늘 설명드린 세워치기에서 기울기와 도착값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1적구의 위치입니다. 1적구의 위치가 중앙 포인트 근처에 있으면 관계없지만 1적구가 단축 1포인트 근처에 있으면 길어진다라고 꼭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